버스의 그 냉각수와 오일 관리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버스 엔진룸은요, 대개 보면은 뒤편에 있습니다. 버스 후미에 가면 후미 쪽에 엔진룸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자, 엔진룸이 쭉 있는데요. 어, 밑에 이렇게 벨트류가 있고요. 자, 여기는 에어 클리너, 에어 클리너 탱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어, 버스 냉각수, 냉각수가 이렇게 왼쪽 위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냉각수 부분에 이렇게 밸브가 있는데요. 아, 냉각수는 보시면 이쪽에 그 게이지가 있어요. 게이지. 게이지에 자, 여기 max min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 지금 한 중간쯤에, 중간쯤에 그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지금 적당한 수준에 지금 냉각수가 있는 겁니다. 자, 뭐 겨울을 나기 때문에 냉각수는 부동액을 항상 넣는 것이 가장 유리할 겁, 아, 좋겠, 좋을 겁니다. 자, 이쪽에 밸브를 열고요. 어, 제 차 같은 경우 냉각수 넣어보니까 상당히 불편하게 되어 있어요. 지금 요즘 나오는 신형 버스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아, 냉각수를 넣기 위해, 넣기 위해서 이렇게 그, 어, 냉각수를 기울여 넣는데 이 턱에 걸려 가지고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위쪽에서, 이 위쪽 편 바깥쪽에서 이렇게 해서 넣어야 되는데 아마 자바라 같은 것을 이용해서 넣어야 되는, 에, 그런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중간쯤에 max와 min이 중간쯤에 물이 있는지, 버스는 수시로 좀 봐줘야 될, 어, 승용차와 좀 다르게 버스는 수시로 봐야 될 그런 상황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일, 어, 엔진 오일을 보다 보면 엔진 오일은 자, 밑에 이 부분에 엔진 오일을 볼 수 있는 그런 봉이 있습니다. 자, 한번 엔진 오일이 얼마나인지 한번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일을 빼보니까요. 자, 여기 보이시죠? 어, 점이 이렇게 두 개가 잘 안 보이네. 예. 이렇게 점이 세 개가 있죠? 체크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는데, 그 점 세 개 중에 가운데, 가운데쯤에, 예, 가운데 포인트에 이렇게 가지고 오일이 있으면 적당히 오일이 있는 겁니다. 자, 오일을 넣을 때는, 아, 이 차는, 버스는 제가 알기, 제가 배울 때는 오일을 수시로 좀 채워야 됩니다. 오일을 좀 먹는다고 그러죠. 버스는 오일을 좀 잘 먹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오일을 넣을 수 있는, 예, 오일 주입구가 있습니다. 오일 주입구를 개봉하셔서 여기다 오일을 수시로 넣으시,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 뭐 일주일에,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겁니다. 자, 그리고, 아, 또 한 가지 버스 기관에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좀, 어, 많이 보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오일과 냉각수 체크하고요. 또 한 가지는 봄과 어, 어, 겨울, 겨울을, 겨울이 되느냐, 뭐 다시 더워져서 이제 봄이 되느냐, 그 시즌에서 이렇게 보면 밸브가 여기 있어요. 밸브가.
이 밸브가 세 군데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상단 부위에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 또 한 군데가, 아, 이 밑에 보시면 이 안쪽에 밸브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가 또 있고요. 밸브가 또 하나가 또 하나가 아, 제가 좀 저도 오랜만에 봐서 헷갈리는데 하나가 더 있거든요. 한번 찾아볼게요. 아, 네, 밸브가 이쪽에 있네요. 자, 여기 한 군데 이렇게 밸브를 일자로 세우시면 잠그는 겁니다. 따는 겁니다. 열어놓는 겁니다. 자, 이쪽에도 보면 하나가 또 있죠. 자, 여기 하나가 또 있고, 이렇게 쭉 이렇게 선 따라 올라오시다 보면, 자, 여기 윗부분에 하나가 또 있습니다. 자, 일자로 세워놓게 되면, 아, 물이 순환이 되는 그 따뜻한 그 물, 그 스팀이 실내로 유입이 될 수 있게끔 돼 있는데, 반대로 여름이 되면 더워지게 해서 에어컨을 틀게 되면 이 밸브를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잠궈서 이렇게 막아야 됩니다. 막아놔야, 막아놔야지만 이 뜨거운 바람이, 어, 열에 의해서 나오는 뜨거운 바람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에어컨이 제대로 작동을 하는 겁니다. 자, 이건 거의 뭐 보면은 일반, 일반 버스에 대한 해당 사항이기 때문에, 자, 내가 운행을 하다가 어, 에어컨을 켰는데 덥다 싶으면 뒤에 밸브를 꼭 확인 한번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에, 아, 여름에 굳이 저걸 하, 하, 하지 않아도 된다 싶을 수 있겠지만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걸 닫아, 이렇게 닫아놓고 있다가 뭐 이제 겨울이 돼서 히터를 틀어야 되는 찬바람이 나올 겁니다. 아마 이 밸브가 잠겨 있으면 찬바람이 나오기 때문에 다시 추운 겨울이 되면 밸브를 이렇게 일자로 세워서 풀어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뒤에 가서 한번 밸브를 겨울에 히터가 안 나오거나 여름에 시원하지가 않으면 버스 뒤편 엔진룸에서 이 밸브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간단한 엔진룸에 대한 자, 엔, 아, 엔진 오일 체크하고, 어, 오일, 어, 오일과 그 냉각수 체크하는 부분, 그리고 밸브 체크하는 부분을 배워봤습니다.